했는데 <gasps> 오랜만이다. 야하. 안녕하세요.
비명소리.
나 생일이야. 고마워. 어머, 나 왜 저렇게 생겼어? <laughs>
아이스캔들 나 새로운 집에서 들어왔네요. 생일 축하해요. 이 말 하려고 가입했단 말.
어, 나디야? 아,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아, 너무 갑자기 대머리가 돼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어? 헉, 설마 서프라이즈 파티 해주는 건가? 나디야, 고마워. 와, 어떡해. 얘네들 너무 앙큼하다. 근데 3명밖에 안 온 거야? 약간 섭섭하다. 멤버들 이게 다예요. 얘 차둘이랑 얘 나디아랑 얘 이름 뭐지? 스트로? 쟤 스트로인가? 캡처예요? 캡처 어떻게 하더라? 헉, 대박. 5인 이상 집합 금지라서? 아, 그렇구나. 고마워, 얘들아. 와, 와, 진짜 좀 감동이다. 어머. 사이버 친구들. 어머머, 웬일이야. 너무 고마워, 얘들아. 야, 나디아가 나한테 와가지고 너 잠깐 나 좀 보자 이럴 때 약간 겁을 먹었는데 떠난다 그럴까봐 <gasps> 이렇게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다니. 야, 나디아, 너 진짜 감동적이다. 야, 걔 필요 없다, 걔. 얘 앞머리 이런 애. 걔 누구냐? 포니? 쭈니. 아우. 쭈니한테 그렇게 내가 잘해줬는데. 아, 나디야. 고마워. 선물? 헉, 대박. 보드베이비. <laughs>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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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나. 어머, 나 얘네 리셋하려고 그랬는데 이것 때문에 못하겠다. 게임? 우와. 저 그거잖아요. 피냐타. 오. 제법 실력 있네.
우와, 우와, 우와.
좋아서 가자.
가자. 오케이.
자스로 비하니 데리고 데리고
<laughs> 역시 폭력적이야, 차두리. 아, 진짜 쭈니보다 스트로다. 있는 힘껏 때리면 된다고?
아지
오케이.
지금
오. 생일 컵케이크 이제 제가 다 먹는 거예요, 저거?
이
<gasps> 고마워, 얘들아. 아, 나눠주라고? 걔네들 오지도 않았는데.
뭐가
<gasps> 메인 이벤트래. 와, 대박이다. 너네 진짜 고맙다. 너무 좋다. 얼굴이 초라해질 때까지 놀아야지. 맞아, 나 내년에 30이잖아. 내년에 앞자리 바뀌잖아. 헉, 그럼 올해 내 친구들은 다 30 되는 거네? 여름이랑 혜주랑? 대박. 쌉소름.
예.
아, 나는 25인데. <laughs> 어머, 이런 귀뚜라미가 있네, 가방에. 과연 나디아랑 애들이랑 어떤 선물을 줬을까요? <gasps> 대박! 어머, 이거랑 똑같은 거야! 너무 좋아! 대박! 얘들아, 나 너무 감동 먹었다, 지금. 햄부장은 감동했다. 자, 얘들아, 준비됐니? <laughs> 눈 감았잖니. 아, 눈 감았잖니.
오케이야
<gasps> 심쿵이야. 고마워. 얘네들 말 많이 걸면 화내나? 고맙다, 얘들아. 감동적이다, 얘들아. 나 오늘 안 들어왔으면 어쩔 뻔 봤어? 애들한테 케이크 주러 갈까요?
오 이게하고 오늘은 줄어서
<gasps> 나 갈게. 아, 귀여운 것들. 내가 집 앞에 이런 걸 놨는데도. Happy birthday to me. 어, 야. 너 모자 좀 귀엽다? 어? 너 그래 봤다? <laughs> 내가 뭐 지난번에도 왔구만. 1개월밖에 안 걸렸구만. <gasps> 얘 뭐 이런 말을 해? 괜히 화냈던 거 미안하게. 고마워. 별건 아닌데 컵케이크 하나 줄게. <gasps> 고마워. 파티도 안 오고. 기다렸는데 고마워. 쭈니의 선물 한번 볼까요? 오, 야, 이거 귀엽다, 쭈니야. 제법 안목이 있군.
깜찍이,
창서봐. 일섭인가? 일섭아. <laughs> 야, 내가 더 섭섭해. 내 생일 파티도 안 오고.
깜찍이,
뚝뚝뚝뚝 끊겨. 밀크야! 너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왜 파티 안 왔어? 이거 받아. 다들 화를 내네? 잠깐, 나가 있을 수도 있지? 별 말씀을. 밀크 귀여워요, 진짜.
깜찍이.
애플아! <gasps> 애플아! 애플이도 눈이 무서워. 귀가 귀엽다.
그래. 귀엽네, 애플이. 파티도 안 왔으면서? 자. 아, 귀여워. 우리 마을에 약간 귀여운 동물들은 지금 과다한 것 같아. 약간 터프한 동물이 필요하다. 코끼리 같은. 헉, 이건 뭐야? 플리스? 애플아. 요즘 누가 이런 옷 입어. 하스 집에 없다. 굴뚝에서 연기가 안 나는 거 보니까. <laughs> 하스 집 앞에 있네요? 하스야! 거기서 뭐해? 미로 가셨니?
이거야. 지금
그랬으면 그냥 안 말해줘도 돼.
다 준비합니다.
추베르? <laughs> 추베르! 별 말씀을. 맛있게 먹어.
이거
내놔. <laughs> 귀영이 같다고요?
미르름 우르리진그라름 주루량 하루야 즈르.
너 근데 파티 왜 안 왔니? 너는 올 줄 알았는데. 좌식 의자? 꼭지 같은 거 준다고요? 꼭지? 아, 이런. 아. <laughs> 아, 웃겨. 아, 사지마가 갇혀가지고 못 나왔구나. 아, 미안해, 사지마. 넌 항상 나에게 웃어주는구나. 6개월. <laughs> 얘는 지난달에 말 걸지도 않았나 봐. 6개월 전에 만나고 못 만났대. 아, 웃겨. 고마워, 고마워. 사지마, 앞으로 잘해줄게.
그래, 그래. <laughs> 자가격리 6개월. 아, 산책하고 있었구나. 오, 야, 사지마가. 사지마가 엄청 귀여운 스웨터 줬네요. 와, 사지마가 드디어 밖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6개월 만에. 사지마. 넌 진짜 그런 깔깔이 같은 옷을 입니? 아, 다시. 사지마 외출 끝났어요. <laughs> 아, 웃겨. 아, 재밌어.
Mi, mi, now, now, o, mi, na, na, o, mi, o, que, que, now, na, mi, o, que, que, now, na, mi, na, o, na, mi, mi, que, o, o.
감동이야. 나디아가 편지 썼구나. 대박. 애들이 다 편지 쓴 거 아니야?
Mi, mi, now, now, o, mi, na, na, o, mi, o, que,
이게 생일이지.
Na,
야, 여러분 생일에는 동숲을 꼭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너무 좋다. 어머, 얘는 진짜, 진짜 동물의 숲이다. 최고의 친구는 역시 랜선 친구. 누구예요?
Mi, na, o, mi, o, que, que, now.
모리? 아, 비행사? 아.
O, que, que, now. Na, o, mi, o, que, que,
Congratulation.
Mi, mi, now, now, o, mi, na, na, o, mi, o, que, que, now. Na, mi, o, que, que,
아재 개그. 완전 어울려, 아재 개그.
Mi, mi, que, o, o.
아우. <gasps> 뭐야? 다른 애들은 편지 안 썼나봐요. Happy birthday to me. 고마워. 갑자기 왜 이렇게 기타 열심히 쳐? 갑자기 왜 이렇게 뽐내? 기타 개 잘 친다.